어, 완전 엘프 같아.
엘프.
어.
아, 결은 대박이야.
와, 개쩐다. 근데 이렇게 잘 빠지는구나.
일단 도와줘. 이거 열어줘. 짜자잔.
짠.
대박. 과자 개 많아.
와, 뜯었다.
아,
아! 네, 야무지네.
또 이걸로 그거 하네.
뭐?
내 얼굴에.
이렇게.
음.
진행했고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 것들을 얘기해 줄 거예요. 여러분 묻고 이게 통환경 관리라는 게 여러분들이 통환경공학과나 화학공학.
진짜 노랗게 나온다. 근데 되게 오늘따라 더 노래 보인다.
진짜 잘 나온다. 약간 당진이 바닥이 없네.
응.
말하는 게 진짜 못해.
어떻게 말하는 거야?
아니, 그러니까 막 욕하거든. 근데 욕하는 거 막 재밌게 욕하는 그 뭔지 알아?
따라해봐.
아니, 그러니까 내가 따라할 수 있어. 놀러 가서 같이 버스 안 되잖아. 난 자꾸 이를 언니랑 이렇게 비교해봤거든, 카메라로.
응, 응,
근데 내가 너무 두꺼워.
응.
그래가지고 나 진짜 너무 충격 먹어가지고. 근데 언니가 전부터 나한테 막 미백하라고 개잔소리
그래, 그래. 어. 이게서 도착.
일단 가서 수홍이한테 사진 찍어야 돼.
<laughs> 그러다. 어, 이거 먹을 게 너무 많은데? 이거 먹어?
어? 있나? 뭐?
자자자자자. 또 시작. <laughs> 그냥 항상 각도가 있어. 이래야 돼.
네.
326번 고객 주문하신 메뉴가 나왔습니다.
내가 들고 있을까?
다 왔지롱. 거의 다 왔지롱. 따뜻해지는 것 같아.
맞아. 뭔가 더 하얘졌어. 얼굴.
그니까.
아, 진짜 훨씬 낫다, 이게.
너 우리 아빠한테 전화 좀 해줘.
운전하세요.
현대 스틸.
근데 라스마스 그치? 거기 막 카지노 있고 그렇잖아.
누르고 있었어.
너무 많이 알아.
노서방.
아, 냄새 미쳤다. 좋아.
뚜껑 열어줄 다은이 구함. 어. 아직 안 익었어.
당진 여행 왔어요.
시키면 돼요?
아, 귀여워.
귀엽다.
GS는 무조건 해외로 보낸다고 들었는데.
11월 30일? 되게 빨리 보내네.
GS는 우영님 말로는 날짜가
난 귀엽게 나왔는데.
그거 해드리자 달라고 했는데 안 보이고
아, 못생겼어.
약간 카타 냄새 하긴 해요.
내가 뭐 보내도 돼.
목요일 나온다 했는데 다음 주.
철수했어.
학교 와가지고.
밖에서 존나 놀다가 다시 딱 들어오잖아. 그 좁은 방 안에 고요해. 기분이 존나
아, 여드름 찔렀어. 손톱으로.
근데 나도 좀 그런 것 같아.
오.
이따 가자.
익명들이 이제 탑처럼 쌓여서 찍고 갔고요. 그리고 지금 저희가 팬이라서 너무 좋더라고요. 우승은 못했지만 그래서 제가 LG 팬이라는 말을 좀 덜 섞습니다. <laughs>
아우. 개못생기게 나와. 여기 앞에서만 촬영 허가가 된다고 해가지고 찍을 수 있어요. 아, 일단 이거 하고 보내놓자. 어? <laughs> 아, 열심히 보고 있길래. 너가 아까 훔쳐가려던 거 여기 있다 그죠? 너가 아까 그냥 한 번 더 찍어 그럼. <laughs> 진짜.
10분 도착이라 돼 있었는데.
아니야, 3시 반에 출발이었어.
아, 출발이 안 돼.
응? 오늘 하루도 다 갔네.
아무튼 이번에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. 자, 올라가서 아무튼 다음에 또 질문 있나요? 없죠? 네. 그럼 우리 돌아가세요. 네.
오. 대박. 아, 만지지 마. 지민지 뜨거워. 아, 뜨거워? 어. 잠깐만. 어.